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것은 레고70591 리뷰입니다. 70591 크립타리움 감옥 탈출입니다. 부품수는 207개이고 출시가격은 29,900원이고 출시연도는 2016년입니다.
미니 피규어로는 카이, 잔, 간수, 수토선장, 스톤워리어가 들어있습니다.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우선 탁자부터 보시면 안에는 지도와 무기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빵을 이용해서 투석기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크립타리움 감옥입니다. 중앙에 있는 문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열리고 이런 식으로 닫힙니다. 내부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기믹으로는 이렇게 변기를 빼서 이런 식으로 탈출할 수 있는 것과 전화기를 밀어서 문을 부셔줄 수 있는 기믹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70591 크립타리움 감옥 탈출 제품을 리뷰해봤는데요. 작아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레고시로 더 크게 리메이크 되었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